여러분, 충격적인 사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황사로 고통받는 우리나라, 그 원인을 중국은 18년간 몽골 탓으로 돌려왔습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한국인들이 몽골 사막 한가운데 푸른 숲을 만들어냈습니다.
잘 자란 포플러 나무 한 그루는 먼지 30kg을 흡수해 방풍림 역할을 하고 또 사막.
약 3시간 동안 이런 황무지에 나무를 심는다고? 미쳤군. 저도 처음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70대 할머니가 이끄는 한국인들의 18년 노력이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꿨습니다. 중국은 변명만 늘어놓는 동안 우리는 행동했습니다. 그 결과 중국은 분노했고 우리의 성과를 가로채려 했습니다. 사막이 푸른 숲으로 변하는 기적, 전 세계가 주목하는 한국의 저력. 30년 대기업 임원 박재훈의 충격적 몽골 체험기, 지금 시작합니다. 저는 박재훈입니다. 50대의 나이로 대기업에서 은퇴한 후 처음 맞이한 봄은 예상보다 공허했어요. 30년간 해외 사업부에서 일하며 세계 각국을 돌아다녔지만 정작 제 삶은 비어 있었죠. 아내와는 10년 전 이혼했고 바쁘다는 핑계로 아이들과도 소원해졌습니다. 은퇴 후 혼자 남겨진 아파트는 넓기만 했어요. 재훈아, 다음 주에 몽골 가서 환경 봉사활동하는데 같이 갈래? 대학 동창인 민석이가 전화로 물었습니다. 몽골? 거기서 뭘 한다고? 나무 심기 프로젝트야. 황사 막는다고 시작했는데 벌써 십몇 년 됐어. 처음엔 거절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텅 빈 일정표를 보며 생각이 바뀌었죠. 뭐, 관광이나 해볼까? 가벼운 마음으로 몽골행 비행기에 올랐어요. 울란바토르 공항에 내려 버스로 3시간을 달렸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풍경은 제가 상상한 관광지가 아니었어요. 끝없이 펼쳐진 황량한 사막만 보였습니다. 이게 다야? 저도 모르게 한숨이 나왔어요. 버스가 도착한 곳은 간소한 숙소가 몇 채 있는 마을이었습니다. 다른 봉사자들은 익숙한 듯 짐을 풀었어요. 저는 주변을 둘러보며 생각했습니다. 나무 좀 심는다고 황사가 막히겠어? 그때 허름한 옷차림의 할머니가 저희를 맞이했어요. 어서 오세요. 먼 길 오시느라 고생 많았죠. 주름진 얼굴로 미소 짓는 할머니의 모습이 낯설었어요. 내일부터 나무 심으러 가요. 할머니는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할머니가 여기서 뭘 한다고? 저도 모르게 속으로 생각했어요. 70대로 보이는 할머니가 이런 황무지에서 무슨 일을 한다는 건지 도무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날 밤 숙소에서 다른 봉사자들의 대화를 들었어요. 다들 열정적으로 나무 심기 계획을 이야기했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끝없는 사막을 보며 이 모든 게 헛된 노력처럼 느껴졌어요.
은퇴하고 처음으로 한 선택인데 잘못 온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 작업장으로 향했습니다. 해가 뜨자마자 기온은 급격히 올랐어요. 구름 한 점 없는 하늘에서 내리쬐는 태양은 가차 없었죠. 온몸에서 땀이 흘러내렸습니다. 오늘은 이 구역에 각자 50그루씩 심을 겁니다. 작업 책임자의 설명이 끝나자 모두 삽을 들고 흩어졌어요. 저는 이금자 할머니 근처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할머니의 손은 주름졌지만 삽을 다루는 모습은 노련했어요. 구덩이를 파고 묘목을 심고 물을 주는 작업을 반복했습니다. 40도가 넘는 땡볕에 이게 뭐 하는 짓인가? 투덜거리며 땀을 닦았어요. 넓은 사막에 우리가 심는 나무가 무슨 의미가 있을까 의문이 들었죠. 그때 멀리서 차량 한 대가 다가왔습니다. 중국에서 온 환경조사단이라고 했어요. 그들의 리더인 왕 부장은 우리 활동을 비웃듯 둘러보았습니다. 이런 소규모 활동으로 뭘 바꿀 수 있을까요? 중국은 수백만 그루를 심고 있습니다. 왕 부장이 오만하게 말했어요. 이금자 할머니는 담담하게 대답했습니다. 숫자보다 중요한 건 나무가 살아남는 거예요. 왕 부장의 표정이 일그러졌어요. 몽골 사막이 황사의 원인이라는 건 과학적 사실입니다. 중국은 피해자예요. 그 말을 듣자 화가 났습니다. 그럼 왜 중국은 자국의 산림을 계속 파괴하고 있죠? 왕 부장은 대답 대신 차를 타고 떠났어요. 저는 이금자 할머니에게 물었습니다. 왜 저런 식으로 말하는 거죠? 나는 여기서 18년을 이렇게 살아왔어요. 할머니의 대답이 의외였습니다. 18년을요? 너무 놀라 말문이 막혔어요. 처음에는 더 힘들었어요. 중국은 우리 활동을 계속 방해했죠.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어요. 할머니의 말에 새로운 결심이 생겼습니다. 봉사활동 3일째 되는 날, 이금자 할머니가 저에게 제안했습니다. 오늘은 다른 곳을 보여드릴게요. 따라오세요. 할머니를 따라 지프차에 올랐어요. 한 시간쯤 달리자 멀리서 푸른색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신기루인 줄 알았어요. 하지만 가까이 다가갈수록 그것은 분명한 현실이었죠. 저게 뭐죠? 놀라서 물었습니다. 18년 전에 심기 시작한 나무들이에요. 할머니의 대답에 믿기지 않았어요. 황량한 사막 한가운데 펼쳐진 푸른 숲. 수천 그루의 나무가 줄지어 서 있었습니다. 이곳이 사막이라는 사실을 잊게 만드는 광경이었어요. 진짜로 나무를 심어서 숲을 만들었다고요?
충격을 받아 말을 더듬었습니다. 이금자 할머니는 숲으로 들어가며 말했어요. 이 나무들이 예전에는 다 죽었어요. 처음엔 99%가 죽었죠. 그럼 왜 계속했어요? 그만둬야 정상 아닌가요? 저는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살아남을 때까지 심었어요. 할머니의 단순한 대답이 가슴에 와닿았어요. 그때 멀리서 자동차 소리가 들렸습니다. 아까 그 중국 환경조사단이었어요. 왕 부장은 숲을 보고 놀란 표정이었습니다. 이건 가짜일 겁니다. 사진 조작처럼요. 왕 부장이 의심하듯 말했어요. 저는 참을 수 없었습니다. 직접 눈으로 보고도 부정하시나요? 이게 한국의 18년 노력의 결과입니다. 왕 부장은 화가 나 돌아섰어요. 이 지역은 원래 중국의 영향권입니다. 당신들이 무단으로 개발한 거죠. 이금자 할머니는 차분하게 대답했습니다. 몽골 정부의 허가를 받아 진행한 프로젝트예요. 모든 것이 합법적입니다. 그들이 떠난 후 숲속을 걸으며 생각했어요. 한국과 중국의 차이가 이런 것이구나. 한쪽은 행동으로 보여주고 다른 쪽은 말로만 하는구나. 다음 날 현지 몽골인들의 마을을 방문했습니다. 이금자 할머니는 그들과 오랜 친구처럼 대화를 나눴어요. 저는 할머니가 몽골어도 할 줄 안다는 사실에 놀랐습니다. 바트르, 이분은 한국에서 온 박재훈이에요. 할머니가 저를 소개했어요. 중년의 몽골 남성 바트르가 밝게 웃으며 손을 내밀었습니다. 반갑습니다. 한국 사람들이 또 왔군요. 바트르의 집에 초대받아 전통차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눴어요. 우린 처음에 한국 사람들 미쳤다고 생각했어요. 이 넓은 사막에 나무를 심는다니 말이죠. 지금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궁금해서 물었습니다. 기적이라고 생각해요. 모래바람이 줄었고 가축들도 건강해졌어요. 무엇보다 물이 늘어났습니다. 바트르가 진지하게 말했어요. 이야기를 나누는 중에 마을 사람들이 모여들었습니다. 그들은 최근 중국 조사단의 방문에 대해 걱정하고 있었어요. 그들이 이 땅을 자기네 것이라고 주장하기 시작했습니다. 한 노인이 말했어요. 예전에는 중국인들이 우리 마을 근처에서 불법 채굴을 했어요. 숲이 생기자 이제는 이런 주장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금자 할머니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어요. 또 시작이군요. 몇 년 전에도 비슷한 일이 있었습니다. 바트르는 분노했습니다. 우리 땅을 빼앗으려는 속셈이에요. 한국인들이 숲을 만들자 이제 와서 자기들 것이라고 하다니. 마을을 떠나며 생각했어요.
이 문제는 단순한 환경 보호를 넘어선 국제적 갈등이었습니다. 중국의 횡포에 맞서 한국이 몽골을 돕고 있다는 사실이 자랑스러웠어요. 봉사활동 일주일째 새로운 작업장으로 이동했습니다. 그곳은 아직 나무가 없는 황량한 사막이었어요. 지난번에 본 푸른 숲과 대비되어 더욱 척박해 보였습니다. 여기가 새 프로젝트 장소입니다. 책임자가 설명했어요. 오늘부터 이곳에 새로운 숲을 만들기 시작할 겁니다. 일을 시작하기 전 이금자 할머니가 봉사자들에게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18년 전 우리가 처음 시작했을 때 이야기를 해볼게요. 할머니의 이야기는 충격적이었어요. 첫 해에 심은 1만 그루 중 9천 그루가 죽었다고 합니다. 대부분의 나무가 생존하지 못했던 거죠. 어떻게 포기하지 않으셨어요? 누군가 물었습니다. 살아남은 1,000그루를 보며 희망을 얻었어요. 할머니는 담담하게 대답했어요. 그리고 원인을 분석했죠. 몽골의 기후에 맞는 나무를 찾고 심는 방법을 개선했습니다. 더 충격적인 이야기도 있었어요. 3년간 심은 나무 절반이 모래 폭풍으로 한순간에 사라졌다고 합니다. 그 소식을 들은 많은 봉사자들이 떠났다고 해요. 그때 중국 측에서 우리 프로젝트를 비웃었어요. 한국은 실패했다. 이제 그만둘 때라고 말했죠. 할머니가 덧붙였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셨어요? 제가 물었습니다. 포기는 선택지에 없었어요. 더 강해졌죠. 할머니의 눈빛은 단호했어요. 그날 오후 작업 중에 큰 소리가 들렸습니다. 중국 측 건설 장비가 우리 작업장 경계 근처에서 작업을 시작한 거예요. 저건 또 뭐지? 봉사자들이 의아해했습니다. 책임자가 분노했어요. 우리가 나무를 심으려는 구역에 일부러 방해하는 겁니다. 이전에도 여러 번 있었던 일이에요. 저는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왜 이런 짓을 하는 거죠? 중국은 우리가 성공하는 걸 원하지 않아요. 특히 그들이 실패한 일을 우리가 해내면 더욱 그래요. 책임자의 설명이 분노를 일으켰습니다. 작업을 마치고 저녁 시간 숙소에서 다 같이 뉴스를 보고 있었습니다. 중국의 한 관리가 인터뷰하는 내용이 나왔어요. 몽골 사막이 황사의 원인입니다. 우리 중국은 피해자입니다. 그 말을 듣자 갑자기 화가 났어요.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저도 모르게 소리쳤습니다. 다른 봉사자들도 분노한 표정이었어요.
이금자 할머니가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18년 동안 들어온 말이에요. 중국은 계속 변명만 하고 있죠. 18년 동안요? 놀라서 물었어요. 한국은 18년 동안 나무를 심었고 중국은 18년 동안 변명만 했어요. 할머니의 말이 가슴에 와닿았습니다. 다음 날 놀라운 소식이 들려왔어요. 중국 측에서 우리 프로젝트 부지의 일부를 자신들의 영역이라고 주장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이건 명백한 방해 공작입니다. 책임자가 말했어요. 우리가 성과를 내자 가로채려는 겁니다. 몽골 환경부 공무원 도르지가 방문해 설명했습니다. 중국은 자국 내 사막화를 막기 위한 노력도 충분히 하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산림을 파괴하는 개발을 계속하고 있죠. 한국은 직접 나무를 심어서 황사를 줄였는데 중국은 뭐 했지? 제 질문에 도르지는 씁쓸하게 웃었어요. 그들은 말만 합니다. 하지만 행동은 보이지 않죠. 도르지의 대답이 명확했습니다. 그날 오후 중국 조사단이 다시 왔습니다. 이번에는 공식 문서를 들고 왔어요. 이 지역은 역사적으로 중국의 영향권이었습니다. 몽골 정부와 협의 중입니다. 왕 부장이 오만하게 말했어요. 이금자 할머니는 차분하게 반박했습니다. 우리는 몽골 정부의 공식 허가를 받았어요. 18년간 한 번도 문제가 없었습니다. 왕 부장은 비웃듯 말했어요. 곧 상황이 바뀔 겁니다. 기다려보세요. 그들이 떠난 후 모두가 분노했습니다. 18년간의 노력이 헛되게 될까봐 걱정됐어요. 봉사활동 2주차에 접어들었을 때 외국인 팀이 작업장을 찾아왔습니다. 알고 보니 미국 다큐멘터리 제작팀이었어요. 한국의 몽골 사막 살리기 프로젝트에 대한 다큐멘터리를 제작 중입니다. 그들의 설명을 들으니 놀라웠어요. 감독인 마이클이 저에게 다가와 물었습니다. 당신은 왜 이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되었나요? 순간 말문이 막혔어요. 사실 처음에는 그저 관광 겸 왔을 뿐이니까요. 하지만 2주간의 경험이 저를 바꿔놓았습니다. 처음엔 미쳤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이제는 압니다. 이게 진짜 가치 있는 일이란 걸. 진심을 담아 대답했어요. 마이클은 중국과의 갈등에 대해서도 물었습니다. 중국 측에서 이 프로젝트를 방해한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사실인가요? 네, 그들은 우리가 성공하는 걸 원치 않습니다. 특히 한국이 해냈다는 사실이 그들을 불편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솔직하게 대답했습니다. 다큐멘터리 팀은 이금자 할머니와의 인터뷰도 진행했어요. 그들은 할머니의 이야기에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이 다큐멘터리는 뉴욕에서 먼저 상영될 예정입니다. 전 세계 환경 활동가들에게 알리고 싶어요. 마이클이 설명했어요. 다음 날 놀라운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중국 측의 항의에도 불구하고 몽골 정부가 한국 프로젝트의 확장을 공식 승인했다는 거예요. 국제적인 관심이 높아지자 중국도 함부로 나올 수 없게 됐습니다. 도르지가 기쁜 표정으로 말했어요. 이금자 할머니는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중요한 건 주목받는 게 아니라 계속 나무를 심는 거예요. 그날 오후 중국 조사단이 마지막으로 찾아왔습니다. 왕 부장의 표정은 이전과 달리 누그러져 있었어요. 우리도 환경 보호를 위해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그의 말에 진정성이 느껴졌어요. 이금자 할머니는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환영합니다. 경쟁이 아닌 협력이 중요하니까요. 마지막 날 이금자 할머니와 함께 특별한 장소로 향했습니다. 18년 전 할머니가 처음 나무를 심었던 곳이었어요. 거대한 나무들 사이를 걸으며 감동을 느꼈습니다. 한 그루 한 그루가 모여 이렇게 웅장한 숲을 이루다니 믿기지 않았어요. 할머니, 이제 충분히 하셨잖아요. 왜 계속해요? 문득 궁금해져서 물었습니다. 이금자 할머니는 잠시 생각하더니 대답했어요. 우리는 황사를 막기 위해 나무를 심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더 이상 필요 없어질 때까지 심는 거예요. 무슨 뜻이죠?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자연이 스스로 회복할 수 있을 때까지 우리가 도와주는 거예요. 그날이 오면 우리 손이 필요 없겠죠. 할머니의 말씀에 가슴이 뭉클해졌어요. 아침 일찍 드론을 띄워 전체 숲의 모습을 촬영했습니다. 하늘에서 내려다본 광경은 압도적이었어요. 끝없는 사막 속에 푸른 생명이 꿈틀대고 있었습니다. 이 숲은 한국이 만든 기적입니다. 자연스레 탄성이 나왔어요. 마지막으로 중국 측 환경단체와의 공동 행사가 열렸습니다. 왕 부장은 예전과 달리 진지한 태도로 참석했어요. 한국의 노력에 존경을 표합니다. 우리도 배우고 싶습니다. 그의 말에 박수가 터져 나왔어요. 이금자 할머니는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함께하면 더 큰 숲을 만들 수 있을 거예요. 마지막 작업으로 세 그루의 나무를 심었습니다. 하나는 과거를 위해, 하나는 현재를 위해, 마지막 하나는 미래를 위해서요. 눈물을 흘리며 나무를 심는 제 모습이 낯설었습니다. 30년간 대기업에서 일하며 감정을 숨겼던 제가 이제는 한 그루의 나무 앞에서 울고 있었어요. 재훈 씨, 한국으로 돌아가서 잊지 마세요. 당신의 손으로 미래를 심었다는 걸. 이금자 할머니의 말씀이 가슴에 새겨졌습니다.
비행기를 타고 한국으로 돌아오는 길, 창밖으로 보이는 구름 위로 생각했어요. 내가 심은 나무는 100년 후에도 살아있을 거라고. 그것이 진정한 유산이라고. 은퇴 후 공허했던 제 삶에 이제 목표가 생겼습니다. 한국에서도 내가 할 수 있는 환경 활동을 찾아 실천하기로 했어요. 돈과 명예가 아닌 행동으로 세상에 기여하는 삶을 살기로 결심했습니다. 이금자 할머니의 마지막 말이 귓가에 맴돌았어요. 살아남을 때까지 심는 거예요. 그래, 나도 심겠습니다. 희망이 살아남을 때까지. 저는 지금 한국에 돌아온 지 6개월이 지났습니다. 매일 아침 창문을 열면 제가 키우는 작은 화분들이 보여요. 몽골에서 가져온 씨앗으로 키우고 있습니다. 이제 저에게 나무는 단순한 식물이 아닙니다. 희망의 상징이 되었어요. 몽골에서의 경험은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은퇴 후 무기력하게 지내던 제가 이제는 지역 환경단체에서 활동하며 새로운 삶을 살고 있어요. 나이 든 사람들에게 환경 보호의 중요성을 알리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는 이금자 할머니에게서 소식이 왔어요. 미국에서 상영된 다큐멘터리 덕분에 전 세계에서 봉사자들이 몰려오고 있다고 합니다. 중국 측에서도 협력 제안이 왔다는 반가운 소식도 들려왔죠. 사막에 심은 작은 나무 한 그루가 세상을 바꿀 수 있을까요? 네, 바꿀 수 있습니다. 우리 한국인의 끈기와 정신으로 불가능을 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제 그 숲은 계속 자라고 있어요. 여러분도 각자의 자리에서 작은 변화를 시작해보세요. 당장 큰 결과가 보이지 않더라도 포기하지 마세요. 이금자 할머니의 말씀처럼 살아남을 때까지 심는 거예요. 우리 모두 함께 희망을 심어갑시다. 한 그루의 나무가 숲이 되듯 한 사람의 작은 행동이 세상을 바꿀 수 있으니까요. 이 이야기가 여러분께 작은 감동과 희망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더 많은 한국인의 감동 스토리를 전해드리고 싶어요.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시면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관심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